쌤, 이거 지수함수예요.
쌤, 관용이라는 걸 좀 베풀어봐요.
그런 고상한 단어 모릅니다.
아.
야, 이게 지수함수야.
네, 이번 시간도 녹화해요? 저 그럼 지금 가고 녹화본 보면 안 돼요?
왜요?
오!
와, 똑똑해!
오! 오!
와!
오!
그럼 여기 아무도 없어.
와, 똑똑해, 똑똑해.
<laughs> 여기 아무도 없어.
쌤 근데 진짜 좋은 아이디어.
선생님 혼자서 보고 있어.
저는 남아드릴게요.
남아 드린대.
진짜 말하면서
아, 나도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쌤 그럼 다 같이 파장하고 그냥.
뭘 파장해.
뭐야, 뭐야. 뭐 붙었어.
사람들이
달고나.
달고나다.
좀만 힘내세요.
시간이었어?
좀만.
쌤, 왜 학원에 저희밖에 없어요?
아 그거 인정 진짜.
예?
쌤, 시간대를 좀 옮겨봐요.
아침 9시.
아, 진짜.
와.
너무 극과 극 아닙니까?
쌤, 토요일에 듣는 친구들 다 쫓아내버려요. 토요일 4시.
저희보다 인원 적은 애 쫓아내요.
어?
저희보다 인원 적은 애.
토요일 4시 쫓아내요.
약간 민수 있으면 쫓아내는데 내가 볼 때.
자, 4번 갑니다.
아.
그림 눈에 안 보인다.
너는 다음 시간에 나를 볼 수 없을 것이다. 3번은 안 해요?
네, 3번 5번 다음 시간. 실수 x에 대해서 잘 봐. 4번 별표. 실수 x에 대해서 두 조건 p와 q를 다음과 같이 하는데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 밑줄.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러면 p를 먼저 좀 풀어보시면요. 얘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요. x-15 곱하기 x 플러스 2가 돼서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 됐니? 그러면 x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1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요. 이게 p의 범위죠. 됐니? 자, 그 다음에 q 갑니다. Q는요, 보시면 마이너스 k보다 크거나 같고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지거든. 그러면 잘 봐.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히.
충분 조건. 그러면 P가 Q를 P와 Q를 이렇게 써놨을 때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려면 P면 Q이다가 뭐가 돼? 참이 돼야 돼. 그치? 참이 돼야 돼. 그럼 잘 봐.
여기서요. P가 Q의 무슨 집합이 돼야 되는 거냐면 부분 집합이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봐봐. 마이너스 2부터 시작을 해서 뭐 다 나왔죠. 15까지니까 요만큼이 P고 그러면 Q가 이쪽에 마이너스 K가 써져야 되고 K가 써져야 되니까 얘가 색칠이 돼서 쫙 가서 이렇게까지 떨어지죠. 어머나, 삑사리가 났네. 자, 이렇게 P가 Q의 무슨 집합이 되는 거야? 부분 집합이잖아. 그럼 봐봐. 둘 다 뭐가 됐냐면 색칠이 돼 있지. 그지? 그러면 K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 다음에 뭐보다 크거나, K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진짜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아.
네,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겠죠? 네, 그 다음에 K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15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됐니? 그러면 잘 봐. K가 2보다 크거나 같고 K가 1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니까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가 위에 거 아래 거?
예.
나의 거야.
네? 아래 거.
아래 거죠.
밑에 거.
그죠? 아래 거. 그죠? 따라서 실수 K의 최소값은 얼마가 돼요? 15가 돼요. 그래서 밑에 코멘트 보시면요. 네, 수능을 출제하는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발간한 예시문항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 수능에 되게 종종 나왔거든요. 이런 문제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6번 갈게요. 6번 해봐라.
네?
이거를 그냥 말하고요?
해보라고요?
문제는 이해를 해야지.
아,
그림 그릴 동안 읽어보기라도 해라. 문제가 뭘까?
쌤 이거 풀이하면 가나요?
왜 이렇게 집에 집착을 하세요? 집은 여러분들을 반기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 집이 저를 애타게 찾고 있어요.
부원장님이 나버리고 갔어. 다 갔어.
얼마나 집을 안 가면.
학원에 아무도 없어.
쌤 왜 저희밖에 없어요?
선생이 나인 걸 탓해요. <laughs>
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야, 나는 안 힘들겠냐. 나 오늘 하루 종일 수업만 했다니까.
그러니까 쌤 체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그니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뭐 집에서 보약 챙겨 드세요?
아니?
커피가 보약일 수도 있어.
어제 새벽까지 술 처먹고, 와.
아직은 20, 아직은 20대야.
아, 술이 보약이야. <laughs>
아직은 20대.
술이 보약이야, 쌤.
내년이면 훅 간다. 30 넘으면.
아니 이게 술 때문에 신경이 마비됐을 수도 있어.
아직은 20대.
내가
아, 무슨 내가 알코올 중독이냐?
플러스 담배.
내가 술을 좋아하긴 하지만 아씨 어제 장원도한테 낚여가지고
뭐지? <laughs> 네?
막 신나게 이제 토요일날 끝나면 배고프잖아요. 배고프니까 밥을 먹게 되고 이제 술을 먹다 보니까 막 신나게 술 먹고 있는데 본인은 막 먹는데 나는 이제 아 내일 12시간 연강인데 죽겠네요 이랬더니 난 쉬는데.
아, 계속.
원두쌤 음성 지원된다.
아
원두쌤 삑사리가 매력이지.
깜짝 놀랐어.
있으면
우리 귀여운 곰돌이.
아, 개 시끄러웠어.
곰돌이.
잠만보.
맞아, 잠만보랑 똑같이 생겼어. 어쩜 그렇게 생겼나 모르겠어. 아, 녹화 중이구나. 아, 오늘 막방이겠네. 자, 얘들아, 오늘의 수업 제목 마지막 수업. 아,
알지.
지난번에 술 먹고 막 하다가 장난치다가 벽과 장원도 사이에 낀 적이 있거든.
아, 많이 달라.
뭐하러 거기 계시?
아니 막 하다가 나를 이제 내가 좀 깐족됐다가 벽으로 이렇게 끌고 가서 저기다가 구석에 죽는 줄 알았어. 아마 야생에서 곰을 만났다면 그런 느낌이었을 거야. 어휴.
예수님은 불태운다. 근데 그림 진짜 잘 그림.
진짜 똑같아.
응.
질량이 거의 뭐.
잘 그림.
고급지다, 질량.
무슨 2턴 아 아니.
자, 아, 뭐 그림이야. 네. 네. 갑니다.
저는 이제 삐끗하셔야 돼.
보십시오. 풀어는 봤니? 근데 내가?
네?
드립 치는 걸 자체를.
읽었어요. 읽었어요.
읽기만 했어요.
읽긴 했어요.
이해는 했어?
네. 아마.
잘 봐. 이런 문제 풀 때요. 어렵죠. 이게 3번, 3월 교육청 17번이었거든? 어렵죠. 뒤쪽에 있는 거니까. 이런 문제를 근데 나는 이제는, 나는이 아니야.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보고 그러잖아. 딱 이 문제 보고 만약에 모의고사 풀다가 딱 넘기는데 17번 딱 나와서 다음 페이지. 그러면 안 돼, 이제.
모르면.
그 정도로 막 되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다 못해. 하다 못해. 이제 이 문제는 사실 어떤 보기의 성질을 보면 기역 니은이 없어.
그지? 기역, 니은이 없단 말이야. 그럼 기역이랑 니은이 상대적으로 좀 쉽거든. 원래 기역, 니은, 디귿 문제 풀다 보면 항상 디귿이 제일 어렵잖아. 그지?
맞아.
그럼 니은까지만 풀었으면 만약에 니은이 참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증명을 해서 기역이랑 니은이랑 참이야. 그러면 오! 답이 5번밖에 없어. 왜? 기역, 니은이 있는 게 없으니까.
오,
그지? 3번이 기역, 디귿이야. 뭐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푸는 법을 여러분들이 내공을 좀 쌓아야 될 시기니까 그냥 단순하게 내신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보세요. 일단 문제를 좀 해석을 해볼게요. 자, 해석부터 하자. 갑니다. 두 양수 AB에 대해서 양수 AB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인 정사각형의 네 변 AB, BC, DC, C, DC, DA를 각각 AB로 내분하는 점을 A 대 B로 내분하는 점을 E, F, G, H라 하고 선분 A, F, H의 중점을 large M이라고 하자. 그래서 그림은 위와 같은 설명을 그림으로 그려준 예래. 참 얘는 그래도 친절한 거야. 그림을 그려줬어. 이 문제는. 됐지? 양심은 있어요. 자, 이런 도형 문제 나왔을 때 그러면 갑니다. 이런 도형 문제 나왔을 때 무조건 뭐부터 시작을 하냐면 문제 푸는 의식의 흐름을 가르쳐 줄게 내가. 잘 들어요. 문제를 딱 봤을 때 여기가 지금 B라고 나와 있고 여기가 A래. 나와 있지. 먼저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얘들아 항상 손으로 써. 머리로 생각하지 마. 너네 머리를 맹신하지 말라고 해서 믿지 마. 머리가 없다고 생각해 그냥. 알겠지? <laughs> A와 B지.
네.
같은 거 다 써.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같은 거 다 써. 무슨 얘기냐? 여기가 B잖아. 지금 여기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똑같다는 얘기 아니야? 얘가 B잖아. 얘 A야. 왜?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니까. 그지? 근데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같다고 돼 있거든? 그럼 여기 A야. 이거 다 쓰고 시작하라고. 이렇게 무슨 똥매점으로 니네 아무것도 안 쓰니. 일단 다 써놓고 생각을 해야 돼요. 고난도 문제는요. 잘 들으세요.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4점짜리 중에 어려운 4점짜리는요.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생소한 문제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맨날 봐왔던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고. 알겠지? 그러면 이런 문제들 나오면 일단 문제에서 주어준 정보를 다 써놓고 고민을 해야지. 그래야지 뭔가 실마리를 찾지. 이해되니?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생각을 해볼게요. 갑니다. 니네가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걸 다 써놓고 시작을 해볼게. 봐봐. 이거 무슨 이등변?
직관.
직각 이등변. 그지? 직각 이등변. 됐어? 그럼 직각 이등변은 1대 1대 뭐?
루트 2.
루트 2. 따라서 여기 루트 2a 써. 다 이렇게. 됐니? 루트 2a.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슨 이등변? 직각 이등변.
직각
그러니까 얘도 뭐야? 루트 2 b. 됐지?
됐지? 자, 이쪽 갈게요. 여기도 직각이죠? 이거 무슨 삼각형?
직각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하면 문과에서 무조건 뭐야? 고라스 형님. 그지? 문과는 무조건 피타고라스야. 직각삼각형 보이면. 알겠어? 그럼 뭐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렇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다 쓰라니까. 근데 얘랑 얘랑 무슨 동?
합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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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그래서 루트 a 똑같아요. 자, 변 다 썼어. 됐어? 이제 각을 갈게. 각 잡으러 갑시다. 갑니다. 자, 일단 직각 이등변은 요쪽 각 몇 도?
45도.
45도. 요쪽 각 몇 도?
45도.
45도. 요쪽 각도 몇 도?
45도.
45도. 얘 몇 도? 90도.
90도.
그럼 기역이 풀려.
아,
자, 갑니다. 그러면 잘 봐. 얘가 90도인 걸 알았죠? 왜냐면 여기 45도, 여기 45도. 됐지? 그럼 여기 몇 도? 90도. 여기 무슨 점?
중점.
중점. 무슨 삼각형?
사.
직각삼각형. 예. 가운데 이 절반. 직각삼각형. 됐어? 직각삼각형의 무슨 변이야, 이거?
빗변.
뒷변.
빗변이잖아. 빗변의 중심 뭐야?
저거?
외심.
아,
됐니? 자, 기역부터 풀게요. 기역. 직각삼각형을 하는 걸 아는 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것만 다 써보면은 직각삼각형인 걸 알잖아. 거기서부터가 시작이란 말이야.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 뭐야? 외심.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여러분들이 아무리 도형이랑 담쌓는 문과라고 할지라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 뭐예요? 외심이에요. 이거 어디서 배워요? 중학교 때 배워요.
중학교 때.
중딩들이 하는 거예요. 알겠죠? 외심의 성질 갑니다. 외심의 성질 뭘까?
그거 3개
외심으로부터 어디까지?
세 선이 같다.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다 같아. 그래서 기역이 참이야. 됐어?
네,
자, 마저 갈게요. 우리 각 잡다 끝났죠? 자, 마저 갑니다. 보십시오. 여기 직각이잖아요? X 써주고요. 동그라미 써주면 X 더하기 동그라미 몇 도?
90도.
90도,
90도죠? 근데 얘가 무슨 동이었어?
합동.
합동이었지? 그러면 대응각이 여기가 X가 되고 얘가 동그라미야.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몇 도?
90도.
90도, 90도.
90도. 얘도 뭐야? 직각이야.
90도.
됐니? 그러면 잘 봐. 이쪽에 생기는 얘 있죠?
네.
그죠? 이쪽에 생기는 얘가 무슨 삼각형이 되냐면 직각 이등변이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자, 기역, 니은 갈게요. 이제 잘 봐.
삼각형 뭐라고 나와 있냐면 E, F, M부터 갑니다. EFM이면 어디냐면 여기 이렇게 갔을 때 여기 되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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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근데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이등변 전체가. 그지? 그러면 삼각형 EFM은 뭐가 되냐면 2분의 1 곱하기 요 전체 직각이등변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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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의 절반이죠. EFH의 절반이죠. 왜 절반이냐면 여기가 밑변이잖아.
네.
밑변의 중점이지. 그러면은 꼭지점에서 여기다 내리면 당연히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어때?
같아요.
같겠죠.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봐봐. 이 직각이등변이니까 얘가 밑변 높이 똑같잖아.
네.
그치? 그럼 밑변 높이니까 요 EFH 삼각형 넓이가 얼마가 나오냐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뭐가 되냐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제곱한 거야. 됐어? 따라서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와. 이게 EFM이야. 왼쪽에 있는 니은의 좌변에 있는. 따라서 정리하면 얘가 얼마냐면 4분의 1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까지 이렇게 나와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삼각형 요쪽에 있는 거 FGM. 얘는 잘 봐. FGM이죠. 그죠? 그럼 얘도 이만큼 직각삼각형에서 이쪽에서 여기에 밑변의 중점까지 수선이 아니다. 미안해. 선을 내렸는데 그럼 여기 밑변이 똑같잖아. 그러면은 이 넓이랑 이 넓이도 어때? 같아. 그지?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 2분의 1 곱하기 삼각형 뭐가 되냐면 FGH의 절반이야. 이해됐니? 그러면 삼각형 FGH의 넓이를 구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갑니다. 얘는 2분의 1 곱하기 뭐랑 뭐랑 곱하면 되냐면 루트 2A랑 루트 2B랑 곱하면 되죠. 그죠? 그럼 얼마가 나와요? 2AB 나와요. 그럼 약분 하면 얘는 2분의 1 AB까지가 나와. 요까지 나와. 이 문제가 무슨 문제라고 했어?
산술.
산술기하죠. 이제 산술기하 쓰러 갈게요. 잘 보세요. A랑 B는 무슨 수?
양수.
양수라는 게 보장이 되어 있잖아. 변의 길이니까. 그지? 그지? 그럼 잘 봐. 문제에서 물어본 게 이거거든. 얘가 얘보다 항상 크거나 같니? 이거지. 그지?
A제곱 갑니다. 더하기 B제곱. 얘는 산술기하 쓰면 2배의 루트 A제곱 더하기 곱하기 B제곱보다 항상 크거나 같죠? 근데 얘가 뭐냐면 2AB지. 그지? 그럼 이거 두 개 비교할게. 잘 들어. 4분의 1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요. 요거 2분의 1 AB인데, 2분의 1 AB인데 여기를 봐. 요거를 보면 얘는 4분의 1 곱하기 2AB야. 됐어? 근데 산술기하 딱 썼더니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가 얘보다 항상 어떻대? 항상 어떻대? 크거나 같대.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뭐야? 똑같이 4분의 1, 4분의 1이니까 크거나 같겠죠. 됐어? 그러니까 니은 뭐야? 참이야. 끝났어. 답 뭐야? 5번이야. 디귿 따질 필요도 없어. 기역 니은 참인 거 알았으니까. 오케이? 됐죠? 네. 문제 풀 때 이렇게 풀면 된다고. 자, 디귿은 당연히 해봐야 돼. 이 문제는 신기한 게 니은이 더 어려워.
음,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보통 디귿이 어려운 게 정상이거든? 근데 얘는 특이하게 니은이 더 어려워. 니은이 핵심이야, 그리고. 알겠니? 니은이 핵심이야. 자, 디귿 갈게요. EF 봐봐. 자, EF 하기 전에 문제에서 주어진 게 FH가 얼마래? 만약에 6루트 2면 6루트 2일 때 삼각형 FGM, FGM 이거네? 이거의 넓이의 최대값이 9다 라고 나와있죠? 자, 그럼 볼게요. 잘 봐. 갑니다. 얘들아, 얘가 6루트 2지. 이게 직각이등변이었지. 이거 얼마니?
네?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루트 2잖아.
음,
네.
그럼 이만큼은 얼마야?
네, 6이요.
6이겠죠. 그럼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6이니까 봐봐. 문제에서 준 게 결국 이거란 얘기네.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 36이란 걸 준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아까 저기 구한 산술평균 있죠? 산술기하 평균 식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자리에 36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겠네. 이 문제 디귿에서는.
네,
그치? 그럼 36은 무조건 뭐보다 크거나 같아? 2ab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근데 잘 봐. 문제에서 FGM의 최대값이죠. 요거 최대값이지.
음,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 비교했을 때 2분의 1 AB 만들려면 양변에 뭐 곱해?
4분의
4분의 1.
4분의 1. 그러면 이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삼각형 FGM의 넓이가 되겠죠. 됐니?
1,
그러면은 얘는 무조건 뭐보다 작거나 같아? 9보다 작거나 같겠지. 그러니까 최대값이 뭐밖에 안 돼? 9밖에 안 돼. 됐어? 됐어?
음,
오케이.
괜찮은 문제예요. 공부, 복습 꼭 하십시오. 자, 함수 프린트 봐봐. 오늘 요까지 할 거야. 요까지 할 건데 함수 프린트 봐봐. 내가 미리 준 이유가 있어.
숙제 주려고.
아니야, 숙제 아니에요. 40페이지 보시면은요, 1대1 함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1대1 대응 있죠?
네.
오케이? 읽어봐. 모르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와서 1대1 함수가 뭐죠? 이러면 안 돼. 공부해야 돼. 이거는. 오케이? 됐지? 그 다음에 42페이지 보세요. 합성함수와 역함수 정의 써놨죠? 거기 합성함수 정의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44페이지에 역함수 정의 있거든요. 오케이? 이거 설명 안 할 거야. 알겠어? 이거를 어떻게 써먹을지를 설명할 거야. 정의가 뭔지는 설명 안 해.
네.
정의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니네가 정의는 쉽게 말하면 정의는 이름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토 달면 안 되는 거야. 니네가 한번 보고 아, 이런 걸 역함수라고 하는구나. 한번 읽어보면 돼. 아, 이런 걸 합성함수라고 하는구나. 한번 읽어보면 돼. 여기 있는 설명이 좀 빈약하면 조금이라도 그냥 여러분들 개념서 아무거나 있죠. 바이블이 됐든 개념원리가 됐든 뭐가 있든 아니면 수투 교과서가 됐든 뭐가 됐든. 오케이? 됐지? 한번 쭉 예습을 해봐. 무슨 얘기냐면 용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다 드리고 그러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시간 관계상. 그러니까 유리함수가 뭐였고 무리함수가 뭐였고 이런 것들을 예습을 해와. 한번 근데 예습은 이런 거야. 잘 들어. 예습이라고 그래서 니네 그 빈칸 내가 빈칸 뚫어놨잖아. 설명 필기할 공간. 걷다가 뭐 적어오지 마. 그건 독학이야. 알겠지? 그건 독학이야. 예습은 뭐냐면 아, 내가 다음 주에 뭘 배우겠군. 알겠어? 함수를 딱 설명하는데 아, 저 새끼가 뭘 설명할 것 같아. 이거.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대략적인 거 틀은 잡아드리죠, 당연히. 근데 니네가 한번 먼저 아, 오늘 뭘 배울 거다라는 거를 알고 오는 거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와가지고 아, 일요일인데 지루해, 집이 잘 불러요 이러는 거랑 다르다고. 알겠어? 엄마가 보고 싶어요 이러는 거랑 나도 엄마 보고 싶거든? 응. 됐어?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기본적인 정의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 웬만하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예, 그거를 이제 어떻게 써먹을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한번 쭉 한번 훑어보고 오세요. 다음 시간에.
네.
아시겠죠? 오케이. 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하, 뭐야, 시간 다 됐네? 뭔가.